오 강, 육 강인데 뭐 백 단위가 넘어간다 이러면 조금 진짜 생각을 좀 해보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쪽에 전문가냐, 글쓰기 강좌를 했는데 웃긴 건 당사자가 책이 없어.
음. 조금 피하시고. 음. 저 예전에 지상파에서 직업 전문가로 저랑 이제 요즘 국회의원 된 여자분이랑 취업 전문가래 셋이 녹화를 했는데 취업해본 적이 없어.
네네. 네네. 어?
취업 전문 학원의 대표 강사야.
아,
그러니까 내가 너무 웃겨가지고 머리가 띵한 거야.
어.
와이프한테 얘기했더니 그 사람 머리는 좋다 그러는데 그런 식으로 책 안 쓴 사람이 하는 거는 피해야겠네.
그러니까, 네. 네네. 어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누구누구다라고 딱 나오는데 이 사람을 최근 간단해요.
말이 안 되잖아. 음.
그냥 온라인 서점에 검색하면 됩니다. 책이 뭐 많이 나오지 않았어.
네.
내지는 진짜 아는 출판사가 아니야. 그것도 이제 온라인 서점 들어가서 작가 이름 클릭하면 이 작가 책이 나오고 출판사 클릭하면 출판사 나오거든요.
음. 와.
뭐 예를 들어서 이제 글쓰기 전문가야. 그리고 본인 소개하고 그러면 당연히 책이 많아야죠. 쓴 책이.
그쵸.
근데 책을 세 권밖에 안 썼는데 세 권 다 같은 출판사고 그 출판사는 그 사람 책밖에 안 냈어.
예. 야, 이거
이런 거는 좀 거르셔야 됩니다.
꿀팁이다.
네.